또 저희 학교는 제가 완전 처음에 당황했던 게 수업에 들어갔는데 <laughs> 제 옆자리에 스님이 계신 거예요. 그래서 어, 누구시지? 이랬는데 진짜 스님들과 수업이 겹칠 때가 많아요. 공통교양 같은 경우에 되게 많이 겹치고 그래서 그게 좀 신기하고 또 저희가 공강이 있을 때 학교에서 막 이렇게 때울, 어디 시간 때울 데가 없나 이럴 때 중앙도서관에 가면은 아이에프존이라는 데가 있어요. 그래서 거기서 영화도 보고 누워서 잠자고 이럴 수 있어요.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.
아, 그리고 저희는 학교에 애완, 애완 관련 학과가 있어서 저녁에 운동장 가면은 강아지들이 진짜 열 몇대 마리가 진짜 다 있고, 그래가지고 저희 학교는 주변에 가- 그 자취하는 그 학생들 중에 좀 강아지를 키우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.
어, 자취하는데 강아지를.
네. 왜냐면 학교에 그런 애완 관련 과가 있어서 좀 그런 게 좀 개방이 되어 있는 편이에요.
음,
제 동기도 자취하는데 고양이 두 마리 키우거든요.
음,
좀 주변에 그 애완동물 키우는 좀 그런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그런 거에 대한 편견 이런 게 없어서 주변에서 자취하면서 동물 키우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 항공과라고 보니까 보니까 좀 항공과 특성상 좀 준비하는 친구들이 제일 쉽게 오해하는 게 좀, 아, 군기가 좀 심하지 않을까?
음,
그런 게 있는데 저희 학교뿐만 아니라 모든 항공과가 군기가 진짜 심하지가 않아요.
음.
군기라는 그런 오해를 받은 게 뭐냐면 승무원이 되려는 학과다 보니까 제복을 입잖아요. 그럼 제복을 입다 보면 좀 제약이 걸려요. 왜 제복을 입고 어, 무슨 음료를 못 마시고 노, 이어폰 못 듣고 걸어다니면서 핸드폰 못 하고 막 노래방 못 가고 당구장 못 가고 이런 게 있는데 이 승무원들이 유니폼 입고 노래방 가거나 클럽 가거나 뭐 피씨방 가거나 이런 거 본 적 없잖아요.
그쵸.
그런 것처럼 저희도 똑같이 승무원처럼 하고 있는 겁니다. 그 대신 제복을 입었을 때만 그런 거지 저희가 사복을 입었을 때는 진짜 다른 학교 학생들처럼 저희도 자유로워지거든요.
음,
근데 좀 그런 것들을 되게 똥군기라고 오해하시는 친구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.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음. 저도 군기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 저희 영화과 자체가 군기가 엄청 많을 거라고 사람들이 예상을 하시더라고요. 근데 실제로도 막 옛날에는 막 있었다 막 이런 얘기가 들리긴 하는데 지금은 진짜 전혀 아니고 저희 선배님들도 진짜 다 너무 착하시고 너무 잘 대해주시고 또 선배님 영화에 직접 들어가가지고 친해지는 경우도 많거든요. 그러니까 군기에 관한 오해는 정말 아닌 것 같아요. 또 다른 오해는 저희 학교가 불교 학교다 보니까 좀 종교적으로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좀 다른 종교, 막 천주교라든가 이런 이 학생들은 이 불교 수업을 어떻게 듣나 아니면 강요를 하나 이런 오해가 있는데 그런 거 저는 아니라고 생각돼요. 저도 무교인데 학교에 이렇게 다니면서 일단 불교 관련된 교양은 있어요. 있는데 그게 막 불교에 대한 교리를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딱 하는 게 아니고 되게 편안하게 막 자아 명상이라고 해서 그냥 명상하고 이런 수업들이라서 모든 사람들이 그냥 부담 없이 들을 수 있는 그런 것 같아요.
혹시 그런 거 기독교 학교 같은 경우는 기숙사 생활하면 아침 예배를 꼭 가야 된다 이런 학교가 있는데 불교 학교 같은 경우는 뭐 절을 꼭 해야 된다 이런 거 혹시 있나요?
어, 아니요, 그런 거 절대 없고, 일단 저희가 불교 학부에 그 스님분들이 계세요. 그 스님분들은 뭐 아침에 절을 가셔야 한대요. 근데 일단 일반 학생들은 그런 건 없어요.